도형이다.
맞아.
아. 켜져 있나요?
응, 켜져 있어.
네. 오늘은 3번 완성 문제.
128쪽 완성 문제 같이 봅시다.
네.
직육면체의 두 면이 다음과 같을 때 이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물었겠네, 그치?
네.
그러면 얘를 위에서 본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를 앞에서 봤을 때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다가 면을 하나 완성을 시켜주면 되겠다, 그치?
네.
그럼 여기 4cm. 그 다음에 여기 몇 cm겠어?
7cm.
어. 여기 7cm. 그 다음에 9cm만큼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다, 그치? 직육면체를 하나 그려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 길이가 지금 4cm, 그 다음에 여기가 7cm, 높이가 9cm인 거지?
네.
그러면 7cm짜리가 몇 개 있어?
4개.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4개 있어, 그치?
4개.
그 다음에 4cm도 몇 개 있어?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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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cm도 4개 있는 거네, 그치?
네.
그러면 7, 4, 28, 4, 4, 16, 9, 4, 36. 요거 다 더해주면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나오겠죠?
네.
뭘까요?
80.
맞아, 80. 그러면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은 80cm.
80cm.
넘어가요.
네.
그 다음에 6번. 주사위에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의 눈의 수의 합은 7이래요. 평행한 거 더했더니 7이라는 거네, 그치?
네.
그러면 눈의 수가 6인 면과 수직인 면들의 눈의 수의 합을 찾으라고 하는 거네.
네.
그러면 눈의 수가 6인 면과 평행한 면을 제외하고 다 쓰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6인 면과 평행한 애는 눈이 몇 개일까? 평행한 거끼리 합해서 얼마 나와?
7.
7 나와, 그치?
네.
그럼 걔는 얼마야?
1.
1. 맞아요?
네.
그러면 얘랑 수직인 애들은 그러면 1하고 6 빼고 다 쓰면 되겠네, 그치?
네.
그럼 뭐야? 2,
3, 4, 5.
3, 4, 5. 주사위는 1부터 6까지만 써 있으니까, 그치?
네.
그러면 2, 3, 4, 5를 다 더하면 된다는 거네?
네.
그러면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는 얼마일까요?
14.
14. 맞아? 그러면 정답은 14.
14.
넘어가요.
네.
9번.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을 물었네요, 이거. 맞아?
네.
그러면 10cm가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요?
4개.
4개. 6cm도 몇 개 있어?
4개.
4개 있네. 그 다음에 5cm도 몇 개 있어?
4개.
4개. 그러면 40. 그 다음에 6, 4, 24. 5, 4, 20. 그러면
84.
그렇지. 그럼 정답은 몇 센티야?
84cm.
그렇지. 됐나요? 넘어가요?
네.
12번. 전개도를 접었을 때 선분 니은 디귿과 겹치는 선분을 찾아서 써보라고 하네, 그치? 아, 그러면 겹치는 점을 먼저 표시를 해볼까? 얘네 둘이 겹치겠죠?
네.
맞아?
네.
표시해놓고 그 다음에 점 키읔이랑 점 지읒이랑 겹치게 되겠지, 접어보면.
네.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먼저 표시를 좀 해주세요. 그 다음에 리을이랑 비읍이랑도 겹치겠지?
네.
그럼 얘를 이제 접어보면 그 옆에 있는 애들끼리 만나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 기역이랑 누구랑 만나겠어? 얘네 둘이 만나고 그러면 그 옆에 누구?
지.
지읒? 그치, 그것도 맞지만 우선 이렇게 만나고 요렇게도 만나는 거야, 그치?
키요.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디귿이랑 누구랑 만나겠어?
시오.
시옷.
시오.
이렇게 만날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니은이랑 누구랑 만날까?
니은이랑
그렇지. 니은이랑 이응 이렇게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선분 니은 디귿과 겹치는 걸 찾으라는 거지?
네.
그러면 보라색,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누굴까요?
이응.
그렇지. 얘는 선분, 이응, 시옷 이렇게 써주면 되죠?
네.
넘어가요.
네.
따라쓰기. 절대 안 되네. 여기가 9cm, 그다음에 여기가 4cm, 여기가 6cm. 그럼 전개도를 접었을 때 면 가와 수직인 면의 넓이를 모두 찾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면 가와 수직인 거 먼저 찾아주면 1, 2, 3, 4, 5번 중에 수직인 건 누굴까?
5번.
또 4번, 또 3번, 또 2번.
4번. 3번. 2번.
그러면 얘는 2, 3, 4, 5의 넓이를 다 더해주면 되겠네?
네.
맞아요?
네.
여기 있는 거 넓이 찾아주면 되는 건데, 맞지?
네.
세로는 나왔네. 2, 3, 4, 5 다 지금 합쳐보니까 직사각형 큰 거 나와요. 그쵸?
네.
그러면 세로는 나왔어. 그럼 가로만 찾으면 되네?
네.
맞아?
네.
그러면 우선은 3번이랑 5번이랑 면이 합동이고 평행이에요. 그쵸?
네.
합동이니까 요 길이가 어떨까?
4, 8.
4cm로 같게 돼요. 그쵸?
네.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몇 센티일까? 얘랑 얘랑 같고 여기 여기 만나잖아.
네.
그러면 여기 9cm.
9cm.
그러면 2번이랑 4번이랑 평행하고 합동이니까 여기 길이도 나오겠네.
9cm.
9cm. 아, 그러면 가로의 길이는
26.
여기서부터 요렇게 합치면 되네. 그치?
네.
맞아?
네.
그러면 가로의 길이는 9 더하기 4 더하기 9 더하기 4 해서 26cm 나올 거고, 세로는 이미 6cm로 주어져 있어요. 그쵸?
네.
그러면 요거 넓이는?
26 곱하기 6.
그렇지. 그러면 36,
15.
22, 15.
150.
맞아. 그러면 넓이는 156 제곱센티미터 쓰면 되겠죠?
150.
넘어가요.
네.
58번. 다음과 같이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끈으로 묶었습니다. 매듭으로 사용한 끈의 길이가 20cm일 때 사용한 끈의 길이는 모두 몇 미터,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래요. 그쵸?
네.
그러면 요 매듭으로 사용했다는 게 리본 묶는데 쓴 거거든요. 요거 묶는데.
네.
그러면 리본 묶는데 사용한 게 20cm를 썼고요. 그쵸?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포장할 때 쓴 길이를 찾아야 돼. 그치?
네.
리본 빼고. 리본 제외하고 포장할 때 사용한 거는 그러면 15cm짜리는 몇 개 있는지 봐야 되겠다. 그치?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5cm야. 그럼 15cm가 하나, 몇 개? 두 개, 그치?
둘,
그 다음에 10cm짜리는 하나, 둘, 셋, 네 개 썼네.
셋, 넷,
그치? 그 다음에 이번에는 20cm짜리 하나,
두 개,
두 개.
그러면 곱하기 먼저 계산해주면 돼요, 이제.
네.
그러면 30 더하기 40 더하기 40 그러면 110.
110. 110.
그럼 여기서 사용한 끈의 길이를 물었으니까 사용한 끈의 길이는 리본이랑 포장할 때 쓴 거 써야 돼요, 그쵸?
네. 네.
그러면 리본이 20cm, 포장할 때는 110cm 썼어, 그치?
네.
그러면 사용한 끈의 길이는 모두 몇 cm야?
130cm.
그렇지, 130cm. 여러분들 키만큼 쓴 거 같네요, 그죠? 넘어가요.
네.
그 다음에 21번. 주사위에서 서로 평행한 두 면의 눈의 수의 합이 7이 되도록 한대요, 그죠? 평행한 거 합이 7이 되는 거네. 그러면 전개도의 빈 곳에 알맞게 그려 넣으래요. 그럼 여기서 1번, 2번, 3번만 채워 넣으면 되는 거지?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1번이랑 평행한 거는 누굴까요? 눈 몇 개 있는 거? 얘랑 평행한 거.
세 개.
눈 3개 있는 거. 그럼 여기는 1번에는 눈을 몇 개 그려야 돼?
네 개.
4개 그려야 돼, 그치? 그러면 하나, 둘, 셋, 4개 그리고 그 다음에 2번이랑 평행한 거는 누굴까?
3번.
2번이랑 평행한 거.
이번에 평행한 거요?
응.
1, 1, 눈 한 개.
눈 한 개짜리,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여기 자리에는 몇 개 그려줘야 돼?
6개.
6개 그려줘야 돼, 그치? 그 다음에 그럼 3번은 이제 몇 개 그려주면 되겠어?
다섯.
5개 그려주면 되지? 넘어가요.
네.
자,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에 그림과 같이 색 테이프를 이렇게 붙였대요. 그럼 전개도에서 색 테이프가 지나간 자리를 바르게 그려 넣어보래.
그러면 좀 넣어볼까요? 어떻게 되나? 하얀색. 우선은 여기 있는 이 면을 이렇게 위로 세웠어. 뚜껑을 이렇게 열었어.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네.
네.
그러면 여기는 얘가 되겠네요? 이 앞에 면.
네.
그럼 어떻게 그려야 돼?
일자로.
일자로 그려줘야 돼. 그치? 그럼 얘랑 평행한 것도 여기잖아. 그치? 그럼 여기도 똑같은 모양으로 일자로 그려줘야 되겠네?
네. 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접으면 저렇게 굴러지게 될 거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얘 이렇게 접어봤을 때 여기 있던 이렇게 서 있던 애가 이렇게 눕게 되겠다.
가로.
그치?
네.
네.
그러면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럼 평행한 거 그림 똑같이 그려놔야 되겠지?
네.
그럼 이렇게 그려주면 되나요?
네.
다 했네!